2025 KCL이 지난 2주간의 리그전 일정을 마무리하고 결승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지난 3일차까지의 결과에서는 무패의 백가미디어와 지스톰, 그리고 플레이클럽을 제외한 나머지 팀들의 생존 경쟁을 펼치고 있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의 예상대로 백가미디어와 지스톰이 각각 1, 2위로 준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백가미디어는 리그전 전승을 기록하면서 리그전 1위를 기록했는데요. 4일차에 있었던 지스톰과의 혈전에서 세트스코어 2대2를 기록하면서 전승의 가장 큰 걸림돌을 넘었고 나머지 경기들을 모두 2대0으로 무찔렀습니다. 현 시점 중국에서 가장 강력한 조합인 팡종과 XX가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추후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이어서 지스톰은 백가미디어에게 일격을 맞았지만 이후 경기들을 모두 승리하며 조 2위로 준결승전에 올랐습니다. 중국의 팡종과 XX가 있다면 한국에서는 쿨박이 최강의 조합으로 불리고 있고 이재혁 선수는 풀리그 평균 순위 1위를 기록할 정도로 극강의 폼을 보여주며 팀을 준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린타오와 치훈이 분발해준다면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라인업이기에 추후 결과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미 탈락이 확정된 플레이클럽을 제외한 나머지 5팀의 상황을 살펴보면 먼저 축세대발의 경우 지난 플레이클럽과의 경기에서 칼 선수가 리그 도중 PC방 정전으로 게임이 끊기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이후 경기는 축세대발의 2대0 승리로 끝났지만 칼 선수가 리그 측에 제출해야 할 자료를 제출하지 않아 몰수패 처리가 되면서 경쟁에서 잠시 밀려났고 삼지익과의 경기에서 역전패까지 당한 후 나머지 경기를 기권하면서 리그를 빨리 마무리했습니다. 산동 화링홀딩스는 4일차에서 삼지익을 2대0으로 잡으며 4강의 불씨를 태웠지만 나머지 경기를 모두 패배하면서 2승 5패로 리그를 끝냈고 어썸, 삼지익, 운수미디어의 3파전으로 흘러갔는데요. 가장 먼저 운수미디어가 앞에 두 팀에게 모두 패배하면서 준결승 라인업이 모두 완성되었고 풀리그의 마지막 경기이자 3, 4위 결정전인 어썸과 삼지익의 경기에서 삼지익이 각각 5대3, 5대1로 어썸을 무너뜨리며 조 3위를 가져오는 데 성공합니다. 준결승전은 각각 1, 4위와 2, 3위가 맞붙기 때문에 전승 행진 중인 백가미디어를 피하기 위해서 3위가 절실한 두 팀이었는데 이 기회를 삼지익이 잡아내면서 풀리그를 마무리 짓습니다. 리그전 최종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준결승 대진은 어썸 대 백가미디어, 지스톰 대 삼지익의 경기이며 세트스코어 3점을 먼저 얻는 팀이 결승에 진출합니다. 1경기를 살펴보면 첫 세트를 어썸이 먼저 가져오며 이번 대회의 다크호스임을 증명했는데요. 그러나 백가미디어의 저력은 여전했습니다. 2세트를 5대1로 잡으며 원점을 만든 백가미디어는 이어진 3, 4세트를 5대2로 누르며 무난히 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부동의 에이스 팡종 선수가 준결승 평균 순위 2.681을 기록하며 선전했고 XX와 SSS가 나란히 미들권 순위를 먹어주면서 중국 순혈팀의 우승 후보임을 여실히 증명했습니다. 어썸의 경우 리그전에서 백가미디어에서 세트승을 따냈던 유일한 팀이었고 준결승 첫 세트를 따내면서 역배를 성공시키나 했지만 나머지 경기를 내리내주며 이번 KK를 4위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경기인 지스톰과 삼지익 역시 리그전에서는 2대1로 지스톰이 승리한 전적이 있어서 지스톰이 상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이었고 1세트는 5대1, 2세트는 퍼펙트로 지스톰이 승리하면서 경기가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그러나 3세트부터 삼지익이 풀꽉 스코어까지 만들어내며 승리를 가져왔고 4세트도 거의 동일한 방식으로 승리하면서 도리어 역스윕 위기까지 몰린 지스톰입니다. 마지막 5세트까지 풀꽉 승부가 이어졌고 마지막 트랙인 황산에서 이재혁과 박인수 선수의 원투로 지스톰이 마지막 결승 티켓을 따냈습니다. 리그 시작 전부터 우승 후보로 여겨졌던 백가미디어와 지스톰 두 팀이 모두 결승 진출에 성공하면서 KCL 팀전 결승 라인업이 완성되었습니다. 개인전의 경우 16강은 기권자들이 속출하면서 정상적인 경기를 치른 판이 두 경기밖에 없었고 8강 또한 칼과 팡종의 경기를 제외하면 모두 5대0 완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완성된 개인전 준결승 매치업은 이재혁 대 박인수, 팡종 대 이홍일입니다. 가장 먼저 치러진 쿨박의 준결승전은 서로 장군멍군을 외치며 박빙의 상황으로 흘러갔는데요. 2점을 뺏기면 다시 2점을 가져오면서 풀트랙까지 이어졌습니다. 마지막 제우스 시티에서 몸싸움을 걸었던 박인수 선수가 잠시 밀려난 틈을 놓치지 않은 이재혁 선수가 리드를 가져왔고 이후 단 한 번의 역전을 허용하지 않으면서 개인전 결승에 올라온 이재혁 선수입니다. 전역 이후 첫 공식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죽지 않은 실력을 보여준 박인수 선수는 풀꽉 접전 끝에 패배하며 이제 팀전에 올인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다음 경기인 팡종과 이용일의 경기에서 이용일 선수가 초반에 3점을 먹으면서 팡종 선수를 위기에 몰아넣었는데요. 영봉패 위기에 놓인 팡종은 피사와 카멜롯을 잡아내며 포인트 추격에 나섰지만 점수 역전까지는 이뤄내지 못하고 이용일 선수가 5대3으로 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결승 유력 후보였던 팡종 선수가 4강에서 탈락하면서 나름의 역배 경기가 나왔고 개인전의 마지막 중국 선수가 탈락하며 한국 내전이 성사된 개인전 결승전입니다. 2025 KCL 결승전은 한국 시간 26일 오후 8시 개인전 결승이 먼저 진행되고 뒤이어 팀전 결승이 진행됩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